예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어, 여러분 경복궁 한번 가보셨죠? 서울의 경복궁에. 예, 경복궁 가보시면은 그 풍계석 좌우에 보면은 뒤에 보면 쇠고랑 있죠. 이 쇠고랑이 박혀 있어요. 그리고 근정전 좌우 기둥에 행랑채 기둥에도 보면 이 쇠고랑이 박혀 있고, 그 다음에 근정전 기둥에도 이 쇠고랑이 박혀 있습니다. 제가 아이들 데리고 문화탐방을 이제 가서 이 쇠고랑이 왜 박혀 있을까 물어보면은 뭐, 뭐 가지각색입니다. 어, 우리 학부형 중에서도 어, 선생님 이거는 저 천막을 치고 햇빛 가리개, 또 비 오면 비 막이게 이런 식으로 대답하는데 틀린 건 아닙니다. 그죠? 그런 건 아닌데 이걸 왜 했는가 하면은, 자, 옛날에 새 중에 짐새라는 새가 있습니다. 이 짐새는 온몸에 독으로 사여져 있습니다. 독으로, 아주 맹독으로. 특히 이 짐새가 날아다닐 때 날개짓을 하면은 깃털 사이에 있는 독가루가 음식에 떨어지면 안 되겠죠. 이 짐새의 독가루는 무색, 무취입니다. 그래서 이 짐새의 독가루가 음식에 떨어지게 되면은 이 음식을 먹는 사람은 그 자리에서 오장육부가 썩어 문드러지고 죽게 됩니다. 근데 이 짐새를 막기 위해서, 짐새의 독가루를 막기 위해서 구름 차이를 쳤던 것입니다. 특히 에, 궁궐에서는 임금의 즉위식이나 외국의 사신이 오거나 또 행사시에 반드시 구름 차이를 쳤단, 쳤습니다. 또 관아에서도 구름 차이를 쳤습니다. 또 민가에서도 혼례 때나 어, 또 잔치 때도 여러 가지 행사, 행사에서도 구름 차이를 쳐서 독이 있는 짐새의 독가루를 방지하기 위해서 구름 차이를 반드시 쳤습니다. 자, 이 짐새는 어, 중국 고대 문헌에 보면은 맹독을 가진 새로서 이름은 짐새라고 불리워졌습니다. 이 짐새의 독으로 만든 음, 독을 짐독, 이 짐새의 독으로 만든 술을 짐주, 이 짐주로 어, 사람을 죽이면은 짐살. 이 짐새는 중국 남방의 강동성에서 살았다고 합니다. 크기는 독수리 정도로 녹색의 깃털에 구리색을 가진 부리, 또 몸은 검은 빛이고 눈알은 붉은 빛으로 어, 살모사와 야생하는 칡을 먹고 살았다고 합니다. 온몸에 도끼가 있어가지고 이 짐새가 논밭 위를 날게 되면은 그 아래 있는 논밭은 모두가 말라 죽었다고 합니다. 얼마나 독이 독했으면 그렇겠습니까? 또 이 짐새의 깃털이, 깃털이 술잔에 스치기만 해도 이를 마시는 사람은 그 자리에서 독사한다고 합니다. 또 이 깃을 술에 담근 뒤에 이 술로 사람을 독살하기도 했습니다. 짐새는 돌 아래에 숨어있는 뱀을 잡아먹는데 짐새의 똥을 이 돌 아래에 숨어있는 뱀을 잡아먹기 위해서 자신의 똥을 돌 위에다 놓게 되면, 놓게 되면은 이 돌이, 이 짐새의 똥이 너무 독한 나머지 돌조차 부스러져 버립니다. 그래서 이 뱀을 그렇게 해서 잡아먹었다고 합니다. 한비자나 사기에 의하면은 기원전 고대 문헌에도 나옵니다만은 이 짐새의 깃털에서 모은 독으로, 어, 짐독이죠. 이 짐독으로 불리우는데 예전부터 이 짐새의 짐독으로 사람들을 죽인 암살에 에, 자주 사용되었다 합니다. 또 이 짐새의 깃털을 어, 한 장만 술독에 담그어서 어, 독주로 만들게 되면 이 독주를 마시는 도록 하는데, 아, 이 무색무취이기 때문에 절대로 이제 암살하는데 들키는 일이 없다고 합니다. 그래서 상대방을 쉽게 죽일 수 있었다고 합니다. 특히 진시황에 의해서 그 처형될 것을 두려워한 여불위도 이 짐주를 마시고 자살했다고 합니다. 이 짐새가 살았다고 하는 그 여겨지는 그 양자강 그 이남에 진나라 때는 이 짐새를 양자강 이북에 반입 오지 말라고 명을 내립니다. 그래도 잡아오고 하면은 그 자리에서 처형시켜 버립니다. 또 송나라 대에 와서는 이, 이 금지, 짐새 잡아오는 반입 금지령이 잘 지키지 않아서 황제가 직접 짐조를 없애기 위해서 짐조가 사는 산을 불태워버립니다. 또 짐조 병아리를 성아리를 가지고 오다가 들킨 사람은 그 자리에서 짐새와 그 병아리, 짐새의 병아리와 함께 불태워 죽이기도 했습니다. 자, 이게 이제 박석이, 저 경북 근정에 깔린 이게 쇠고랑 구름차일 그 묶을 때 쓰는 용도입니다. 여기, 에, 자, 짐새입니다. 여기 독이 있는 짐새인데, 자, 이 짐새는 착한 사람이 이 짐새라는 이름을 들으면은 안색이 변한다고 하는 그런, 어, 새로서, 어, 즉 맞아요. 착한 사람도 이 짐새라는 이름만 들어도 안색이 변한다고 하는 아주 무시무시한 새였습니다. 어, 물론 그 책마다 짐새 표현이 다릅니다. 어, 검은 몸뚱아리에 빨간 눈, 세 개의 발톱이 달린 발을 가진 이, 이 짐새는 잔혹색 깃털과 똥에는 강력한 동이, 독이 있다고, 어, 표현되어 있습니다. 또 깃털을 일정한 시간 동안 술에 담가 놓았다가, 어, 마시게 되면은, 어, 독주로 변하는데 그 자리에서, 어, 온몸이 뒤틀려 죽게 된다는 그런 표현도 있고요. 또, 어, 이 짐주를 마시게 되면은 눈을 하, 눈은 하얗게 뒤집어지고 몸은 덜덜 떨고 또 마음은 뻔한데 말은 입 밖으로 나오지 않다가 오장육부가 썩어 문드러져서 죽는다. 신경이 마비되어 죽는다. 이렇게 또 표현되어 있습니다. 또 중국의 역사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짐주 독입니다. 왜냐하면은 궁궐에서 일어나는, 자주 일어나는 피비를 나는 그 살해, 이때 살해 계획에서 반드시 이 짐주가 선택되었습니다. 또 이 짐주가 사는, 어, 곳은 뱀과 전갈이 출몰하고 어, 고목이 하늘을 찌를 듯하고 그런 깊은 산속 원시림 속에서, 어, 살기 때문에, 에, 이 새는 암수가 함께 날고 함께 잠자리에 들기 때문에 수컷은 운일, 암, 암컷은 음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이 암수가 그야말로 암살자가 아니겠습니까? 그죠? 또 이처럼 으스스한 세기에 조정에서는, 당시 조정에서는 양정항을 건너지 못하도록 엄명을 내리고, 어, 만약에 잡아다 뺑아리를 잡아오거나 그 이짐새를 잡아다 들키면 그 자리에서 불태워 죽임을 당하게 됐답니다. 자, 이 짐새는 문헌마다 제각각 통일성은 없고, 어, 전설상의 존재가 아닌가 봅니다. 근데, 어, 새 중에 그 독을 가진 새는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. 또 우리 저 이 짐새는 용이나 봉황, 어, 처럼 단순한 그 상상의 새라고 이제 얘기했는데, 천구백구십이 년에 그 뉴기니 섬의 원주민이 그 사냥꾼들입니다. 예로부터 먹을 수 없는 새를 여기고 싫어하는 새를 있었는데, 이 새가 피토이라고 합니다. 이 새의 깃털에 독이 있다고 알려진 이후부터는 이 새는 절대로 잡지도 않았답니다. 그래서 이런 새를 봤을 경우는 아마 고대 때 이 짐새가 살았다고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 짐새는 아, 아무튼 우리 조선 궁궐에 또는 관아의 민가에서도 이 구름차일을 쳤던 풍습이 바로 짐새의 독가루를 막기 위함이었다는 것. 자, 재밌게 들으셨는지요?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또 제가 더, 자, 더 좋은 자료 올리는데 힘을 보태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